앞좌석 뒤에서 기다렸다가 출입문 열리면 질서 있게 승선해 주시기 바랍니다. The train for Station National Art Center is now arriving. Please leave behind the
셋, 넷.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소유의 생일 축하합니다. 어떤 선택을 할까요? 좋습니다. 지금 자, 소유가 어, 손을 뻗었어요. 마이크. 마이크에 손 갔습니다. 자, 연필. 연필에 손 갖고 지금 생각을 하고 있어요. 연필. 연필 잡나요? 일단 잡았어요. 아, 다시 놨습니다. 자, 자, 오, 밀당은 제대로 하는데요. 좋습니다. 자, 마이크. 마이크에 손을 갔어요. 일단 잡았습니다. 과연 들까요? 우리 소유 연필을 만지작거리다가 옆에는 돈으로 손이 갔습니다. 자, 우리 엄마 표정이 밝아지고 있죠. 좋습니다. 자, 자, 어습니다. 어, 손 났어요. 야, 좋습니다. 아, 그러면은 지금 우리 소유가 너무 안 잡으니까 우리 엄마가, 어, 잠시만요. 자, 우리 소유 연필. 아까 연필 집었으니까 좋습니다. 좋습니다. 자, 여러분 우리 소유 연필을 집었습니다. 자, 우리 소유가
아, 술 일 년 동안 키우느라 정말 네, 와이프가 많이 고생했는데요. 여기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얘 언제 깠어? 깐 거 보여줘.
소주 냄새나.
오.
야, 근데 다 발이 까매.
어, 출발. 어. 여기 앉자.
여기? 그래. 너 뭐 동영상 찍고 있어?
우와! 어. 맥주 어딨어?
여기. 약간 알지? 박수 효과음 넣어야 되는 거.
따라볼게요.
네.
딱히 비율은 없고 제 마음입니다.
그냥
<laughs>
왠지 맛있을 것 같아.
아, 진짜?
어?
오잉?
섞였으면 된 거죠? 섞이기만 하면.
섞이긴 했겠죠?
감사합니다. 어, 떡도 있어.
우와.
개맛있네.
맛있는 냄새.
계란찜 금방 드릴게요.
아, 네, 감사합니다. 이세요?
아, 근데 항상 이상하게 찍혀. 그래서 짠.
컴퓨터가 너무 어려워서 그냥 간단한 거는 그걸로 하고 있어, 핸드폰.
응.
아, 이거 뭔지 알았니? <laughs> 아, 이거 누가 찍어줘야 되는데 우리가 하는지. 어, 이거 보여줄라.
아, 오케이, 오케이.
짠.
맛있지?
와, 진짜 풍선껌 맛나, 진짜. <laughs> 약간 와우껌 한 입 씹은 것 같아, 진짜.
맛있지?